안녕하세요. GB스터디 수학과 김명식 선생입니다. 제가 받은 문제는 고등상 2번 문제입니다. 이 문제를 살펴보면서 자, 체크 포인트를 잡아보겠습니다. 일단 다항식 그 fx가 x 4제곱 플러스 a 플러스 x 세제곱 플러스 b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6과 요 최고차항 계수가 1이고 그 계수와 상수항이 모두 실수인 두 다항식 gx, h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a제곱 플러스 b제곱의 값을 구하시라는 문제입니다. 이 박스 안에 두 가지 조건이 나와 있는데, 첫 번째 조건은 그 방정식 fx equal 0은 실근을 갖지 않는다. 뭐 허근을 갖는다는 뜻이 되겠죠. 그 다음 두 번째, 나는 다항식 fx는 두 다항식 gx, hx를 인수로 갖고 hx를 gx로 나눈 나머지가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1이다. 자, 이런 문제가 됩니다. 여기서 먼저 이제 체크 포인트를 잡아보게 되면 아마 요 그 나 조건에 그 fx가 두 다항식 gx, hx를 인수로 갖는다라고 했습니다. 요건 우리가 이제 인수 정리라는 것을 알게 되면 저 fx 자체가 gx 곱하기 hx다. 그렇게 우리가 나온다라는 거 아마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먼저 고1 2등급 이상을 대상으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체크 포인트를 잡아보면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나 조건, fx 자체가 저 gx, hx를 인수로 갖는다라고 했으니까 원래 여기 플러스 나머지가 나오죠. 근데 여기서 이제 강창 선생님, 얘가 만약에 인수를 갖게 되니까 이 나머지는 얼마가 됩니까?
네. 나머지요. 나머지는 두 GX, HX보다 차수가 낮아지는.
예. <laughs> 그러니까 얘가 이제 인수가 되니까 요 나머지 자체는 0이 되겠죠. 그죠?
아, 네.
예, 예. 자, 요걸 가지고 저 문제 한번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fx 저 식을 잠깐 적겠습니다.
X 4제곱 플러스 a 플러스 2에 x 세제곱 플러스 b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6. 자, 여기서 이제 3분 잡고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저 나 조건에 의해서 자, gx, hx라고 하고요. 저기 그 hx를 gx로 난 나머지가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1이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 hx가 gx, 뭐 qx, 몫을 qx라고 하고요. 그때 나머지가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2다. 이 조건이 되겠죠. 자, 이건 이 식에다 대입하게 되면 요 fx 자체는 gx에다가 gx 마이너스, 이거 묶어볼게요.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거는 qx를 안 적었네요. 저 fx가 x 4제곱의 계수가 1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gx에다가 qx가 나오는데 일단 얘가 1차식이 되니까 자, gx가 2차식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gx가 2차식이 되는데 그럼 이때 qx가 1차식도 있고 뭐 2차식, 뭐 상수항 다 될 수 있지만 이 fx 자체가 지금 4차식이 되고 저 4차 계수가 1이 되기 때문에 얘가 2차고 저기 아까 그 첫 번째 조건에서 맨 위쪽에서 최고차항 계수가 1이라는 조건이 들어갔죠. 저 최고차항 계수가 1이 되기 때문에 gx의 x제곱 계수도 1이 되고 저 hx도 마찬가지 1이 됩니다. 그래서 이 qx라는 것은 상수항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이 상수값이 얼마다? 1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왜냐하면 4제곱의 계수가 1이 되기 때문에 여기도 마찬가지 제곱 제곱이 돼서 요 상수, 이 상수항 자체는 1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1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를 전개해주면 그럼 gx 우리가 어떻게 내야 되냐 하면은 저 제곱 계수가 1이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서 x제곱 플러스 mx 플러스 n이다. 자, 이렇게 놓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대입을 하게 되면 이게 되고 마이너스의 4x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죠. 자, 중요한 건 이제 여기서 이 fx에서 이 상수항이 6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6. 6이 되니까 여기 상수는 우리가 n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렇게 주게 되면 우리가 이제 분배를 통해 가지고 이 식을 전개해서 계수 비교하면 됩니다. 그러면 얘를 분배하게 되면 x제곱 플러스 mx 플러스 n의 전체 제곱이 되고 마이너스에 4x 플러스 1에다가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mx 플러스 n이 됩니다. 자, 우리 다 전개할 필요는 없고요. 일단 어차피 전개를 해야 되지만 여기 상수항이 6이라는 겁니다. 6. 그럼 여기서 상수항이라는 것은 n제곱이 되겠죠. n제곱. 여기는 마이너스 n이 나옵니다. 마이너스 n. 그래서 n제곱 마이너스 n이 6이 되면 되겠죠. 여기서 n제곱 마이너스 n 마이너스 6이 0이 되니까 이 항에서 인수분해하면 n 마이너스 3에다가 0이 됩니다. 그럼 여기서 n 값은 3 또는 마이너스 2가 나옵니다. 어차피 두 개의 값을 대입해가지고 저기 가조건에 fx equal 0은 실근을 갖지 않는다라고 했기 때문에 허근을 가져야 되겠죠. 먼저 n이 3을 대입하게 되면 요게 mx 플러스 3의 제곱이 되고, 자, 이렇게 됩니다. 그럼 얘를 이제 우리가 전개를 해가지고 정리하게 되면 제가 적어주겠습니다. X 4제곱 2m 마이너스 4 세제곱 되고 플러스 m제곱 마이너스 4m 플러스 5가 되고 그 다음에 플러스 5m 마이너스 12x가 되고 플러스 6. 자, 이렇게 우리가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계수비를 하게 되면 이것이 뭐냐면 fx가 되니까, 자, fx는 여기 나와 있죠. 그래서 이 식과 이 두 식은 같습니다. 그럼 계수 비교하면 a 플러스 2가 2m 마이너스 4가 나오겠죠. 그 다음에 b는 제곱계수가 되니까 m제곱 마이너스 4m 플러스 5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a는 1차항이니까 5m 마이너스 12가 나오겠죠. 여기서 요 a 값을 여기다가 대입해서 끄집어내면 a가 5m 마이너스 12 플러스 2가 2m 마이너스 4가 됩니다. 요 2하니까 3m이 되죠. 2하니까 12 마이너스 4니까 여기 마이너스 10이죠? 6이 되네요. N 값이 2가 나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저 gx가 x제곱 2x 이게 됩니다. 자, 여기 gx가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3이 되니까 이것은 허근을 갖겠죠. 는 0이 되면. 그런 다음에 저기다 대입해서 hx까지 결정할 수 있고, 여기에다가 m이 2가 되니까 여기다 대입하면 얘는 4가 되죠. 마8 플러스 5가 됩니다. 그럼 b 값은 1이 나오죠. 또 여기다 대입하면 10 마이너스 12가 되니까 마이너스 2가 나옵니다. 그럼 여기에서 a제곱 플러스 b제곱 값은 5가 나옵니다. 얘가 허근이 되고 또 하나 이제 얘를 저 fx에 대입하게 되면 x 4제곱 플러스 제 0이 되겠죠. 마이너스니까. 그러니까 b 값은 1이니까 플러스 x제곱이 되고 플러스 6이 됩니다. 아, 마이너스 2x 플러스 6이 됩니다. 자, 요거를 우리가 이거로 나눠서 인수분해하게 되면 여기에다가 x제곱, 자, 이렇게 됩니다. 나눔이 되니까. 그럼 얘가 gx가 되고 얘가 hx가 되겠죠. 똑같이 얘도 허근을 갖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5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아, 그럼 저 마이너스 2가 있죠. n이 마이너스 2가 될 때, 이때 m 값은 대입하면, 구한 게 마이너스 7분의 6이 나옵니다. 그래서 얘를 계산하면 저 gx 자체가 x제곱에 플러스 2x에 마이너스 7분의 6이 나옵니다.
그러면 잠시만요. M값에다가 M2일 때 n은 마이너스 7분의 6이죠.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7분의 6x, mx 플러스 n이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6이 됩니다. 그러면 얘는 는 0이라고 했을 때 여기다 이제 우리가 7을 다 곱해요. 그러면 여기가 7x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14가 0이 됩니다. 얘는 실근을 갖죠. 우리가 이제 실근을 갖는지 안 갖는지 판별하는 것은 d값이 0보다 크기 때문에 얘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것은 n값 자체가 m은 2가 되고 n이 마이너스 2일 때 이게 성립하므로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5다 라는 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요건 이제 출제율과 난이도 잠깐 살펴보면요. 이 문제는 생각을 하게 되면 저 간화 조건을 우리가 만족시키도록 우리가 이제 접근하고 그다음 저기 인수라는 거에 대한 접근하게 되면 몫과 나머지를 우리가 알고 뭐 나머지 정리를 알게 되면 이 문제는 접근하는데 큰 문제는 없고 대신 이제 거기까지 가는 데가 좀 힘들기 때문에 출제율은 잘 되는 편입니다. 그래서 한 3.5 정도로 잡아주고요. 난이도는 4 정도로 잡겠습니다. 이상 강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